저는 지금 이 다함께 품이라는 것이 약간 좀 차이점이 있는 거예요. 그냥 긴 건 기고 아닌 아닌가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으니까. 저희도 기업 형태냐? 기업 형태입니다. 영리 추구하냐? 합니다. 저희도. 그런데 구성원들에 대한 베네핏을 함께 가는 방식이 품앗이 방식인 거예요. 기업이 받아야 될 영리나 이익이 있거든요. 이것 때문에 투자도 하고 이것 때문에 뭔가를 하는 거예요. 모험이거든요, 이게. 실질적으로. 왜냐하면 어떤 투자를 하고 뭔가를 해나간다? 모험이죠. 왜냐하면 인생이 가버리잖아요. 그리고 경제가 딱 투자해서 잘못되잖아요. 그 돈 건져요? 못 건져요. 그냥 완전히 끝나는 거예요. 근데 이거를 만들려고 하면 쉬운 방식이 훨씬 더 좋습니다. 쉬운 방식이. 그러지 않겠습니까? 기업으로 해나가면. 그런데 그런 것을 시도하기가 쉽냐 어렵냐? 어려워. 왜? 손실률이 너무 크거든. 또 위험에 대한 리스크가 너무 크거든. 그러니까 시도를 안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쉬운 방식, 노멀한 방식, 있는 경제 방식을 통해서 보통 해요.